안녕! 응순이에요. 오늘은 다이소 문구 세트를 준비했어요. 그럼 다이소 문구 리뷰 고고싱! 두둥! 다이소에서 데려온 아이들이에요. 와, 종류도 다양하고 이것저것 많은데요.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디즈니 동전 지갑이에요. 두 친구 너무 귀엽네요. 그리고 이건 리락쿠마 미니 파우치예요. 이렇게 앙증맞은 귀여운 동물 얼굴 다용도 주머니도 있고요. 디즈니 멀티 케이스인데 이건 구멍이 송송 나 있어서 안에 뭐가 들었는지 쉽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리락쿠마 주머니예요. 핑크색 바탕에 리락쿠마 그림이 너무 깜찍하죠? 마지막 파우치는 와우! 무민 슬림 파우치인데 사이즈가 완전 크네요. 여기에 수납이 아주 많이 되겠는데요. 아주 유용하겠어요. 통통통 우리 귀여운 무민 친구도 귀엽네요. 그리고 페코 시리즈를 4가지를 준비했어요. 응순이가 페코 시리즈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이건 깜찍한 미니 포켓 수첩이에요. 시크릿 노트인데요. 이렇게 비밀번호가 있어서 아주 아주 비밀스러운 이야기를 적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모양이 다른 파우치 2가지예요. 두 개 다 너무너무 이쁘죠? 수첩이 3가지예요. 이건 귀여운 무민 아이스크림 그림의 사이즈가 약간 큰 메모 수첩이고요. 난 좀 천재인 듯 메모할 생각도 하고. 깜찍한 포켓 수첩이에요. 이 안에 3가지나 들어있다네요. 이건 좀 따봐야 될 것 같아요. 짜잔! 이렇게 3가지 종류가 있네요. 귀여운 오리 그림, 오밀조밀 귀여운 집 그림과 이렇게 귀여운 누워있는 토끼, 고양이 그림이 있어요. 안에는 이렇게 줄무늬와 무지가 섞여 있어서 아주 유용하겠네요. 요거 완전 가성비 짱이네요. 와, 이것 좀 보세요. 공주들 그림이 있는 디즈니 메모북이에요. 한번 열어볼까요? 와, 너무 예뻐요. 메모지 종류가 이렇게 다양하다니요. 총 250장이 들어있대요. 하나하나 너무 다 예쁜데요. 인어공주 그림의 메모북이에요.
인어공주 그림도 너무너무 예쁘네요. 어떡해 어떡해. 와, 이 안에 12가지가 들어있어요. 하나하나 그림도 너무 예뻐요. 최강 가성비. 와, 한정판 인기템이라는데 정말 이거 대박인데요. 다이소 문구 너무너무 푸짐하고 좋아요. 너무 좋아요, 좋아요. 친구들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아이템으로 만날게요. 안녕!